어허, 오늘은 버키를 taming해야 돼. 버섯! 순간이동모! 순간이동모에서 나까지 했다! 빼빼빼 뿌빼빼 삐! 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 이제 내가 가면 되겠지. 아, 맞다. 새벽이지. 조용히. 으아, 이 이상한 소리는 뭐지? 도망가! 도팡 소리였잖아! 네, 그렇다뇨. 어쩔 줄 모르니까. 으아, 이거 또 뭐야? 이 거미들이 자꾸 날 화나게 하는 거야. 아, 어쨌든 버키를 taming하러 가야 돼. 어, 저기 있다. 하하, 내 거다. 버섯 난 당했다. 흑, 흑, 흑. 여보, 버섯 살려, 버섯. 버섯. 헤헤헤헤, 이제 배틀을 해야 되겠다. 저기 위로 가서. 금마 마리오야, 일로 와봐. 어? 날 불렀네, 쿠마가. 왜 불렀지? 혹시 배틀하는 건 아니겠지? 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틀이다, 배틀! 크크크크. 자, 크크크크크. 흐흐, 왔군. 하이테로로 할래. 쿠마, 나는 내가 새로운 메카니멀을 발견해서 버키! 아이, 잃어버렸군. 마리오. 하이테로 변신, 변신. 아이, 몰라. 메카니멀 고. 허허, 변신, 변신이 뭐냐? 쿠마, 메카니멀 고. 헤헤헤헤, 딘딘. 공격해! 너도 공격해, 하이테로. 아야야야. 아, 하이테로 살려.
쭉. 으아, 버키가 이렇게 쓰러지다니. 구마. 그렇다면 나오라! 나오라! 구마. 으아, 징그럽다, 구마. 으아, 내가 징그럽다고. 으아, 구마 살려. 지금이다, 마무리. 칼로. 이럴 수가. 하하, 하이테로는 이미 변신하고 있었다. 뭐? 어휴, 왜 버키가 이렇게 약하지? 빠요, 빠요, 빠요. 이 소리는 커비 소리? 빠요, 빠요. 아, 내가 버키 입력장치를 먹고 있었죠. 나 말고 다른 얘도 있었지. 아, 아, 암냠냠냠냠. 꿀꺽. <laughs> 역시 나는 개운해. 어, 또 있네. 아, 꿀꺽 꿀꺽. 빠요 빠요. 커비가! 덜썩. 푸득 푸득. 이럴 수가 있지? 허허허허. 떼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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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두두. 야빠!